오늘 급등 종목 제로지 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현재 제로지 이천사백십구 원 찍는 중에도 사십 퍼센트대에서 오십 퍼센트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고가 이천오백사십구 원, 저가는 천육백사십이 원인데요. 정확히 전날보다 무려 칠백오십구 원이나 올라간 가격입니다. 그냥 올라간 게 아니죠. 거래대금이 삼천육백만 원 이상 터졌죠. 현재 업비트 전체 거래대금 삼 위까지 치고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코인 신규 상장 코인도 아닌데요. 무슨 기술력으로 올라간다 이게 궁금하죠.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봐드리면은 제로지는 도타투라는 글로벌 게임팀 제로지 팀의 공식 팬 토큰입니다. 네, 이 제로지다라는 팀은 그냥 동네 게임단이 아니죠. 세계 최대 대회인 더 인터내셔널에서 이 연속 우승한 팀입니다. 실제로 프로그래머 세계에서는, 그리고 이 토큰은 칠리즈라는 스포츠 e스포츠 팬 코인 플랫폼에서 나왔는데요. 에프씨 바르셀로나라든지 파리생 제르맹, 유벤투스 이런 축구팀 팬 토큰도 전부 같은 플랫폼이죠. 그래서 요약을 하면은 이거는 게임 아이템용이 아니라 제로지라는 e스포츠 팀 팬들이 보유하고 있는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그러면 이게 왜 올랐을까요? 바로 이 부분이죠. 상승 요인이 세 가지가 섞여 있는데요. 제로지 팀이 속한 도타투 프로리그 시즌이 막 개막을 했는데요. 제로지는 항상 시즌 초반에 이슈가 많고 팬들 유입도 굉장히 활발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김치 프리미엄이 발생을 했는데요. 지금 업비트 가격이 해외보다 육에서 팔 퍼센트 정도 더 비싸요. 그 말은 국내에서 누군가가 물량을 급하게 확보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보통 이럴 때는 시세 뻥튀기 목적이 많은데요. 네, 세력 진입, 의심이 되는 대량 매수도 이뤄졌어요. 오늘 하루에만 일억 육천만 개가 넘는 제로지 거래가 있었는데요. 그 전날 거래량 천이백만 개밖에 안 됐어요. 근데 거래량이 지금 열세 배가 튄 겁니다. 이거는 개미가 한 게 아니죠. 세력 흔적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흐름이 내일까지도 이어질 수 있나요? 라는 생각을 또 질문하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정 구간이 한 번은 꼭 나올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기술적인 지표 보면은 일봉 기준으로 보면은 볼린저 밴드 중심선 뚫고 올라왔죠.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칠십 선 돌파했습니다. 과열 직전이죠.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골든 크로스 초입이죠. 네, 네 시간 봉 기준으로 보면은 stochastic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백 도달했습니다. 단기 과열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은 불장 시작될 수 있는 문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이 시점에서 그냥 따라 붙으면은 고점 추격 물림 위험도 함께 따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절대 무작정 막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이 코인은 기술 개발이라든지 생태계 확장 개발 같은 게 아니고요. 팬심이라든지 이벤트 이슈 이런 흐름에 따라서 움직이는 구조예요. 그래서 실생활이 크지 않기 때문에 한 번 시세 꺾이면은 되돌림 굉장히 빨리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주의해야 될 포인트가 두 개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시즌성 종목이다라는 점입니다. 시즌이 끝나면은 자연스럽게 거래량, 거래대금 식겠죠. 네, 그리고 바이낸스와 업비트 가격 괴리. 지금 업비트가 비싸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이 차이가 줄어드는 순간 매도 물량 터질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수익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략을 나눠서 상황에 따라 다른데요. 전략을 나눠야 되는데요. 먼저 한번 상황을 나눠보면은 신규 진입자분들 절대 고점에서 매수하시면 안 돼요. 이천백 원에서 이천이백오십 원 눌림 확인하면은 분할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게 없다라면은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미 들어가신 분, 오늘 고점이 이천오백사십구 원 돌파죠. 거기를 뚫으면은 다음 저항선 이천팔백 원이에요. 이천팔백 원 초반까지 열릴 수 있겠죠. 그럼 그 이상 가려면은 거래 대금이 분명히 붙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단타로 보시는 분들, 체결 강도, 거래량을 계속 살펴야 돼요. 마켓팁스에서 이천삼백칠십오 원에서 이천사백 원대 매물대에 무너진다라면은 일단은 손을 떼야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로지 한번 마무리 설명드려보면은 제로지는 오늘 기술적인 신호 떴죠. 이슈, 세력 움직임 딱 맞아떨어지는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고 무작정 추격 매수한다라면은 고점에서 물려서 그대로 눌림파도 전부 떠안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상에서는 왜 오르나 보다 어디서 다시 잡을 수 있느냐가 핵심인데요. 그래서 기준 없이 대응하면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냥 올라가는 걸 구경만 하는 것도 답답하고 따라 붙었다가 물리는 것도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코인 진짜 수익 구간을 먹으려고 한다라면은 리듬을 정확히 짚고 가야 됩니다. 그 흐름 혼자서는 놓치기 쉬운 타이밍이죠. 네, 저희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급등 종목도 상세하게 타점이라든지 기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음 구간 예측 기준도 한번 저희 공유방 안쪽에서 무료로 잡아보시면서 투자하는 거, 네, 더 안전하고 명확하다라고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공유방은 이렇게 제로지뿐만 아니라 타 밈코인 관련이라든지 메이저 코인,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눠서 원하시는 종목대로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그 안에 들어오셔서 가장 빠르고 명확하게 정보 눈으로 확인하시면서 전문가랑 일 대일 상담도 받아보시고 그 안에서 타점도 여쭤보신다라면은 굉장히 수익에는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저희 공유방은 영상 하단 아래 보면 더보기가 있는데요. 더보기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 들어가셔도 돼요. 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는데요. 지금 핸드폰으로 많이들 보고 계신데요. 모바일 링크를 클릭하신 후 여기에서 보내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전화번호를 한번 써주셔야 돼요. 네, 답변란에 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까지만 눌러주시면 돼요. 지금 많은 분들이 해외에서도 연락을 주시는데요. 저희 해외 입장은 안 되고 있습니다. 보안상의 이유, 안전상의 이유로 해외 로그인 안 되니까요. 네, 국내 번호 있으시면 국내 번호로 꼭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전 요구는 일절 없는 백 퍼센트 무료예요. 금전을 요구한다라면은 사칭일 가능성 높으니까요. 바로 빠져나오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그럴 일 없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 안에서는 두 가지를 도와드리는데요. 일 대일 무료 상담이 가능해요. 전문가에게 일 대일로 그동안 내가 코인에 관련된 모든 것, 막혔던 구간, 매수라든지 매도라든지 타점도 여쭤보셔도 되고요. 비중 관리도 여쭤보셔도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해외 뉴스, 고래 움직임, 기관 투자자들의 빠른 정보 제공으로 정보를 빨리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손실은 대응하면서 상승 흐름은 크게 가져가는 투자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단순히 사세요 파세요를 조장하는 리딩방의 개념이 아닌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정보 공유방이에요. 이와 같은 특성 갖고 있는데 무료로 해드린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혜택이겠죠. 충분히 수익 보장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게 문자 한 통 무료로 이용되는 저희 공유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꼭 좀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다른 밈코인 종류라든지 단기 종목 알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참고해서 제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코인 뉴스의 나나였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